그래 맞아. 내가 널 다른 사람이라 가려볼 수 있는 이유는 넌 주치의로서 나에게 처방을 해줬잖아.
맞아요. 그때 전 좋은 생각을 하나 떠올렸죠. 그건 바로 제가 당신의 옷을 입고 바이런 행세를 하는 것이었죠.
인생은 걸어가는 그림자, 한동안 무대 위를 서성이다 소문도 없이 사라지는 가련한 배우.
의상을 입고서 무대로 나서라.
가면을 쓰고서 연기 시작하라. 이야, 선생님 너무 신기한데요? 이런 엉망진창인 생활 습관과 과도한 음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멀쩡히 살아계신 걸 보면요.
그래, 자넨 나를 치료하러 온 건가 아니면 내 신경을 긁기 위해서 온 건가?
당연히 전자죠.
아무도 모를 거야 진실이 무엇인지.
아무도 모를 거야 우리가 누구인지.
당신이 나이고
내가 너인지 그 누구도 모를 거야.
그래, 내가 바로 조지 고든 바이런이다.
천하의 어색한 악마주의자 아편 중독자가 바로 이자이다.
그래, 내가 바로 그 빌어먹을 조지 고든 바이런이다.
아, 선생님 시를 한 편 썼는데 봐주시겠어요?
어, 이런 권위와 관습에 얽매여 있고 허황되고 실체가 없으며 헛되도다.
아니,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솔직하지 못하단 이야기일세. 이 시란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써야지. 네 안에 있는 무언가를 끄집어내서라도 말이야.
내 안에 있는 무언가.
하지만 관두게. 어차피 자넨 조지 고든 바이런이 될 수 없어. 아무리 노력을 하더라도 무슨 짓을 하더라도 말이야.
하지만 존 윌리엄 폴리도린 될 수 있지.
존 윌리엄 폴리도리. 인생은 걸어가는 그림자, 한동안 무대 위를 서성이다 소음도 없이 사라지는 가련한 배우. 가면 뒤에 진짜 얼굴도,
장막 뒤에 진짜 이야기도
사람들은 절대로 절대 모를 거야. 선생님, 이쪽으로.
이 길 없는 숲에 기쁨이 있도다.
그 외로운 바닷가에 황홀이 있다.
아무도 침범하지 않는 곳, 이 깊은 바다야.
그 함성의 음악에 사귐이 있다.
이러한 우리의 빌어먹을 만남을 통해
현재나 과거의 나로부터 물러나 이 온 우주와 다 뒤섞이며 표현할 수는 없으나 온전히 숨길 수 없는 바를 느낀다.
그래 맞아. 지금처럼 무언가를 떠올렸을 때 가슴속에 불꽃이 튀는 스치는 감정을 잊지 말아야 해. 시란 강력한 감정의 자발적 범람이니까.
보고 싶은 대로 보아라, 듣고 싶은 대로 들어라, 떠들어라, 우릴 즐겨라.
떠들어라,
우리는 그저 이 무대에서 어릿광대로 나와서 춤을 추며 노래할 뿐. 인생은 걸어가는 그림자, 한동안 무대 위를 서성이다 소음도 없이 사라지는 가련한 배우. 바로 이거야.